안녕하십니까, 탑부동산 이대창 소장입니다. 오늘은 저기 내단, 기계면 내단 삼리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 달성사거리인데요. 달성사거리에서 신광으로 올라가다가 이게 오른쪽에 있는 이 마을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땅은 뒤에 있는데요. 여기가 약 천 평 정도가 지금 될 건데요. 어, 계획관리지역에 있는 밭입니다. 이 밭을 지금은 지적은 정리가 안 되어 있습니다. 이 밭을 분할을 해가지고 오백 평씩 그렇게 매도를 할 예정입니다. 자, 도로는 제가 서 있는 여기가 지금 도로처럼 보이는데요. 여기는 도로는 아니고요. 농사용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이쪽으로 도로가 약 오 미터가 이렇게 계획을 잡아 놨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이 바로 산인데요. 어, 여기가 비학산에서 뻗어나오다가 어, 비학산 끝자락 좀 되는데요. 여기가 용산이라는 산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이 땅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앞에 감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요. 감나무 옆으로 여기, 어, 파쇄석인가요? 요거를 깔아 놓은 여기가 지금 도로 부지로 여기를 잘라 놨습니다. 한 폭은 한 오 미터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요 아래는 여기가 하천 부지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여기 제방하고 밑에 도로 같이 이렇게 잘 만들어 놨는데요. 여기는 뭐 차도 아까 다니는 것 같던데 이게 도랑인지 길인지 제가 구분을 하지는 못하겠습니다. 여기 물도 조금 있는 거 보니까 하천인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여기 말뚝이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는 이제 도로로 분할을 하려고 이렇게 측량을 해 놓은 거고요. 저 앞으로도 말뚝이 이렇게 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땅은 여기 전면에 보이는 이 땅인데요.
여기 옆에 하천보다는 여기가 좀 많이 높은데요. 저쪽 맞은편에는 여기가 산자락 아래다 보니까 단차가 좀 보입니다. 여기 들어와서 보면은 이게 주위 토지보다는 약간 좀 낮아 보이는 그런 경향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 뒤로는 여기 전원주택이 한 채가 있고요. 어, 저쪽 산에 약 오백 미터 정도 떨어진 것 같은데요. 철탑도 지나가긴 합니다. 어, 저쪽 멀리에는 또 바람개비가 하나, 둘, 셋, 넷, 지금은 네 개까지 이렇게 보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달성 사거리 쪽인데요. 요 잘 안 보이긴 한데요. 여기 맞은편에 보면은 이렇게 옛날 마을이 이렇게 옹기종기 앉아 있습니다. 이 마을 끝자락에 앉아 있어 가지고 여기는 나름 이제 주위에 뭐 소음이라든지 이런 거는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근처에 우사가 하나 있기는 한데요. 어, 지금은 저게 우사를 사용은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소는 안 키우고 있어 가지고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토지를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나온 곳은 포항시 북구 기계면 내단리고요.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의 어, 전입니다. 밭이고요. 면적은 오백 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여기가 평당 삼십오만 원인데요. 그러면은 총금액이 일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예, 오늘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포항탑부동산 이대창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